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수시 일 차에서 수원과학대학교에 합격하게 된 토토승 육십사 기 우지유입니다.
네, 어, 합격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자, 본인이 합격하게 된 이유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 이미지나 그런 키나 그런 보이스도 중요하다 생각하지만 남들과는 좀 다른 그런 차별화된 답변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저희 학원에서는 영민쌤이 진짜 한 명 한 명 다 답변을 봐주시고 그런 답변의 소재나 이런 것도 같이 찾아주시고 장점을 같이 이렇게 찾아주시면서 답변을 더 차별화되고 좋은 답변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합격할 수 있게 됐던 것 같습니다.
음, 차별화된 답변이 중요하다. 그러면 이미지나 혹은 보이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키가 큰 편이라 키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았지만 웃을 때 조금 자연, 제가 웃을 때 너무 눈이 이렇게 돼서 영민쌤께서 조금 더 이렇게 반달 눈이 되게 이렇게 교정을 이렇게 도와주셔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웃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보이스 때문에 이 학원을 선택하게 된 이유도 있는데요. 학원에서 선생님이 일 대일로 저를 따로 불러주셔서 보이스 트레이닝을 따로 해주셨고 집에 가서도 제가 제 목소리를 녹음해서 선생님한테 보내드리면서 그렇게 트레이닝을 해서 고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음, 그렇군요. 자, 뭐 많은 학원들이 있는데 되게 일찍 우리 학원을 선택해서 고등학교 삼 학년 바로 초입부터 다녔던 걸로 기억해요. 어, 본인이 생각하는 우리 학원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 가장 큰 장점은 소수정예라서 선생님께서 진짜 한 명 한 명 다 잘 봐주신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모든 소수정예 학원들이 다 이걸 강-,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저희 학원 선생님은 진짜 좀 부족해 보이는 게 있다 싶으면 그거를 고쳐주시기 위해서 한 명 한 명 진짜 학원의 수업 시간이 아니어도 따로 불러내주셔서 수, 그 따로 수업을 다 해주셔가지고 저는 그게 너무 토토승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선배님들이 항상 오셔서 저희 면접을 봐주시고 학교의 그런 커리큘럼이나 장점 같은 거를 말씀해 주시고 하는데 저는 그게 너무 좋았던 게 그 학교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답변을 조금 더 차별화된 답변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음, 학원을 다니다 보면 이렇게 굉장히 밝고 이렇게 활기찬 아이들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잖아요. 그렇죠? 우리 학원도 보면 그런 친구가 있죠. <laughs> 그렇죠?
그쵸.
그러니까 그런 친구들까지도 끌고 갈 수 있는 학원.
네, 진짜.
음, 저 그렇게 생각을 하네요.
어, 일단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후배들이 있을 텐데 후배들한테 지금 시점에 뭘 했으면 좋겠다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?
일단 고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이라면 내신을 챙기는 게 더 중요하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이라면 토토승에 와서 배우는 걸 저는 진짜 너무너무 추천합니다. 왜냐면 저희 학원은 고삼만 받기도 하고 그래서 더 같은 또래 친구들끼리 더 좀 자세하게 배울 수 있고 화목한 분위기여서 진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음, 스터디도 되게 많이 열심히 나와서 했었잖아요.
맞아요. 저 여름방학 때 진짜 추석 때도 맨날 나와서 하고 여름방학 때도 맨날 나와서 하고 스터디도 진짜 열심히 했고요. 저희 학원쌤이 스터디 한다고 하시면 학원을 그냥 내어주셔요. <laughs> 그래서 스터디 할 수 있는 환경도 잘 되어 있어서 진짜 진짜 추천합니다.
네, 아, 감사합니다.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시 한번 합격을 축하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